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에 있는 비둘기낭 폭포입니다. 지금 겨울인데 여름에 왔어야 좋은데 지금 얼었습니다. 물소리는 들리고 있습니다. 이 비둘기낭 폭포가 비둘기들이 그 서식을 해서 비둘기낭 폭포라고 하는 말이 있고, 지금 이 모양이 비둘기 둥지처럼 생겼습니다. 아치형이. 그래서 이걸 갖다 비둘기낭 폭포라는 설이 있습니다. 여름에 오면 좋았을 텐데 지금 추운 겨울에 이월 구정 지나고 오늘 왔습니다. 매우 날이 추운데 감상들 하십시오. 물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뒷배경입니다. 대개 폭포수가 우리가 산에 올라갈 때 보는데 이거는 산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서 이 계곡으로 이렇게 잡혀서 있습니다. 여긴 더 이상 이제 못 내려가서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층층 계단을 이렇게 짰습니다. 대단합니다. 이렇게 움푹 파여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Thank you so much.